누군가가 다 죽는다든지 그런 죽음의 그림자 같은 것도 보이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어지러운 속에 진짜 회오리 속에 지금 계신 거예요.
음.
우리나라가 지금 그래요. 회오리 속에 지금 있는 거예요.
음.
안정화되지 않는 속에.
음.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을 수는 없을 거라고 지금 보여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용마장군의 가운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응.
저희가 잠시 촬영을 또 쉬고 있는 동안 대한민국에 정말 여러 일들이 많이 있었죠.
음, 음. 아, 그럼요. 무서워서 잠을 못 잤어요.
그니까요.
진짜.
나라가 뒤집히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로 이제 계엄령을 이제 현 대통령이 선포를 했고, 이제 그게 뭐 계엄령이 이제 다시 철회가 됐지만, 이제 앞으로 정말 어떻게 되냐에 대해서 사람들 많이 궁금해하는데, 선생님이 이제 윤석열 씨 사주풀이를 찍었던 거에 있어서 예전에 말씀을 해주셨던 게, 어, 삼재, 나가는 삼재 이 시기에 김건희 씨와 윤석열 씨에게 이제 안 좋은 이제 이런 기운이 들어와서 탄핵의 위기까지 올 것이다 라고 선생님 또 말씀을 하셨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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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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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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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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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억나세요? 그래서 또 그걸 또 어떻게 맞추신 겁니까?
네. 아, 그죠. 뭐 신령님들이 뭐 알려주신 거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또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또 보이시는 대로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음. 제가 요 앞전에 영상을, 국운 영상을 찍었어요. 이십오 년도 거.
음.
근데 그때 제가 제일 먼저 말씀드린 게 폭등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그죠?
네.
반란.
음.
뭐 옛날에 뭐 광주 시민화 사태처럼 폭등 반란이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같습니다.
음. 음.
젊은 친구들이 들고 일어날 거예요.
음.
어, 탄핵을 하자.
음.
어, 빨리 내려와야 된다.
음.
그래서 많이 이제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안 그러면 시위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문제를 만들 거고요.
음. 음.
반대편에서는 되게 강하게 그걸 끌어가겠죠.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건 만약에 탄핵이 안 되더라도 조기 퇴진.
음. 음. 음.
좀 빨리 이천이십육 년도까지시죠.
아. 네. 네.
윤 정부가.
음.
근데 내년에 조기 퇴진이 되거나 탄핵이 되거나 무조건 자리에서 빨리 나오는, 빨리 내려오는 게 보여져요.
음.
어, 그게 빠르면은, 어, 봄에서, 어, 뭐 여름 시즌을 보일 거예요.
음.
저는 이제 가을로 예상하고 있는데, 예.
음.
그렇게 해서 조금 빠르게 내려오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 돼서도 안 되고요. 안 돼서도. 지금 국민들이요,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어요.
음. 음.
계엄령 선포 이후에 더 많이 힘들어졌거든요.
그쵸.
장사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어, 다 힘들어졌어요.
음. 그럼요.
어, 그러다 보니까 빨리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저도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뭐 정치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요, 다 양손에 빨간 기 들고요.
음. 음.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음.
그걸 위해서라도 젊은 친구들이 반란을 일으킬 때는 좀 폭등이 좀 클 거라고 보여져요.
아.
반발심이 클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아.
응.
그러면 선생님, 또 그런 말들이 있었잖아요. 뭐 계엄령을 한 번 더 내릴 수도 있다.
네.
뭐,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근데 뭐 윤석열 대통령님 나와서 계엄령 뭐 이 차 안 내릴, 안 내릴 거다라고 말했는데 또 국민들 입장에서는 또 걱정을 또 많이 하니까 또 두 번째 계엄령은 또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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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그럼요. 무섭죠. 어. 아, 힘들 것 같아요. 어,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그거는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도 어쨌든 간 대처를 굉장히 조금 잘해 주셨거든요. 뭐 군인들이라든지, 뭐, 음, 나라님들이 대처를 잘해 주셨기 때문에 빨리 좀 처리도 됐고, 다시는 이런 일이 좀 벌어지지 않아야 되는 거고, 이게 역사에 나올 이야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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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저희가 다 죽고 나서는.
네,
굉장히 창피하다고 현대화에서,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세계적으로 이게 개망신 아니냐.
음, 음, 그쵸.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것도 꺼려하고 있어요, 지금.
음, 음.
무서워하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 나라를 어떻게 만드시려는지 걱정이 참 많이 됩니다, 사실.
아, 그러면 선생님, 이제 내년에 을사년의 운기로 봤을 때 현 대통령의 운기라든지 영부인의 운기 좀 어떻게 보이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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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이 다 빠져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그 자리에 위치에 갖고 있다 하더라도 내 힘이, 권력이 없어지는 해입니다.
음,
지금 또한 마찬가지고요.
음, 네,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날 삼재에 분명히 탄핵이나 내 자리에 위험이 어, 내려갈 수 있는 일들이 강하게 들어있다라고 했잖아요.
음, 네,
지금 자리 보존만 하고 있는 중인 거지 사실은 힘이 없거든요.
음, 음,
어, 그러기 때문에 빠르게 조금 본인들도 알아요. 어떻게 길을 가야 되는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거를 빨리빨리 선택을 하셔서 가야 된다. 너무 민기적 민기적 어, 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여져요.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이 내년에 선생님 말씀하신 거 자리에서 물러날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안, 안 물러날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다른 사건들이 무언가 터지는 게 좀 있는 건가요?
그럼요. 왜냐면 이제 나라님들끼리 또 싸울 일들이 또 남아있죠. 안 한 것도 했다고 그러고 모함하고 어 그다음에 또 무슨 사건들 또 끄집어내 가지고 서로 죽이기 작전을 좀 할 것으로 보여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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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신경전이 보여지는데 그래 봤자라고 보여집니다. 사실. 응.
음. 아, 그래, 맞다.
네, 관재수가 구설수가 굉장히 두 분 다 굉장히 강해요.
그러, 음,
두 부부가. 그러다 보니까 피할 수 없는 관재고 피할 수 없는 구설이다 그러, 그러셔요.
음, 음, 아.
음,
그러면 선생님, 지금 아직까지 또 이런 대중들이 모르는 또 다른 이런 뭐 논란거리라든지 혹은 잘못한 것들이 아직 안 밝혀진 것들이 좀 더 있나요?
음, 음. 저는 또 하나 보이는 거는요. 좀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
어, 이제 뭐로 인해서 뭐 이제 진짜 이 시위 때문에 뭐 이것 때문에 탄핵 때문에 어 뭐 자살을 뭐 하신다든지 안 그러면 뭔가의 피해를 억울하고 누명을 써서 누군가가 다 죽는다든지 그런 죽음의 그림자 같은 것도 보이고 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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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굉장히 어지러운 속에 진짜 회오리 속에 지금 계신 거예요.
음, 음,
우리나라가 지금 그래요. 회오리 속에 지금 있는 거예요.
음, 음.
안정화되지 않는 속에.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을 수는 없을 거라고 지금 보여져요.
아.
음.
그래서 현 시점에 지금 윤석열 씨랑 이제 김건희 씨의 좀 이분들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네. 음.
좀 반성을 한다던가 아니면
반성을 하시면은 이렇게 되겠어요? 계엄령 같은 게 내려지겠어요?
음,
다들 아시지 않을까요? 왜 그렇게 행동하셨는지 국민들이 더 뉴스를 보고 다 하시는데 그잖아요. 제가 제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반성보다는요.
음,
내 이권을 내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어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 그러신 것 같아요.
음,
근데 나라의 수장이자 왕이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 국민을 위해서 하셔야죠. 내 한 가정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음,
어?
음.
그것 때문에 아마 하늘에서도 벌을 내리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응.
그럼 어떻게 보면 오늘 또 영상 얘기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분명히 자리에서 물러날 것은 분명하고, 네, 그리고 뭐 더 큰 뭐 논란거리라든지 사건이 생길 것, 생길 것이다.
네. 네, 맞습니다. 응. 있어요. 있어요. 예, 싸움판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